드디어 오늘이네 미카 축제는 순조로울까? 놀이 제작 상황도 궁금하고 빨리 가서 확인해 보자. 야예 공사님이 일러주신 주의 사항과 의식에서 외울 주문을 모두 인쇄해서 배포했어요. 일처리 효율이 훌륭하네. 텐요봉행 쪽은 어때? 텐요봉행의 수비도 악몽의 파편에 맞춰 조정했습니다. 도플갱어 문제가 해결된 덕에 여러 효율이 높아졌어요. 아, 어? 다들 여기 있었구나. 어, 대표도 왔네. 그럼 이제 행사장의 수비 작업은 끝난 거겠지? 그래도 방심하면 안 돼. 각자 맡은 소임을 다해야 쇼군님과 여행자가 전력을 다할 수 있을 거야. 히, 너희가 있어서 정말 안심이야. <laughs> 미카와 축제 준비가 마무리되어가는 만큼 남은 일은 저희로도 충분하니. 아야카를 더 필요로 하는 곳으로 보냈죠 더 필요로 하는 곳 지금 인력이 부족한 곳은 오히려 놀이를 완성하는 팀이에요 그래서 아야카 말고도 다른 지원자들을 투입했죠 행사장을 돌아다니다 보면 아마 만날 수 있을걸? 아 저녁에 최고의 놀이 선정하는 것도 잊지 말고 여기저기 잘 돌아다녀 봐 여기가 즐거움으로 가득할수록 계획이 더 순조롭게 진행될 테니까 그리고. 얼추 다 됐다 싶으면 만나러 가보고 아 대장 황새치 이번대 전원 경혜 그러게 처음에 얘기했을 땐썩 내켜하지 않더니 네가 대표로 나온다니까 황새치보다 더 빠르게 달려오더라. 솔직히 와타치미 섬에는 아직도 나루카미 섬의 축제나 안위에 무관심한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황세치 2번대 대장과 관련된 일이라면 모두가 기꺼이 도울 거예요 호이니까 기꺼이 받아들이면 돼 아무리 아라이토가미 무녀라도 공허한 구호 하나에 와타치미 섬과 나루카미 섬이 과거를 모두 내려놓게 할순 없는 거야 오랜 세월과 빈번한 교류가 필요한 일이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구체적인 사람이지. 네가 대표로 나선 축제, 미즈키 씨가 제안한 협력, 이 모든 게 와타치미 섬 사람들이 외부로 나아가는 다리가 될 거야. 이렇게나 사려 있다니. 나이는 적지만 성숙한 만은또 다른 무녀에게 뒤지지 않네요. 하, <목소리> 미즈키. 아, 어, 잠은 잘 잤어? 괜찮아. 정신이 한계를 넘어서면 가끔. 강력한 잠재력을 폭발시키기도 하거든. 내가 상담했던 환자들처럼 말이야. 그래도 다행히 의식은 늦지 않게 준비했어. 이제 미카와 축제도 우리의 놀이도 문제 없을 거야. 여행자, 악몽의 파편이 나타나면 바로 의식을 시작하겠지만, 결계 발동까지는 시간이 필요해. 그때 그걸 막을 수 있는 건 너랑 쇼구님 뿐이야. 어젯밤 아이사 대중탕에 가기 전에 내가 한말 기억해? 인간도 요괴도 심지어는 신도 감정이 풍부한 존재라면 누구든 마음의 병에 걸릴 수 있어. 강인해 보여도 사실 마음의 병과 함께 살아가는 데 익숙해진 것뿐 무탈한 건 절대 아니야. 응. 네가 있다면 쇼군님도. 더는 혼자 짐을 짊어지지 않으셔도 될 거야. 그나저나, 야시로 봉행에서 나눠준 쪽지는 어떻게 읽는 거죠? 아, 그건 미코가 쓴 거예요. 예전부터 이렇게 복잡하게 말하길 좋아했죠. 가서 직접 물어보시는 게 어때요? 자, 다른 분한테 물어볼게요! 큰 멍멍이! 무섭나? 어디보자. 네 명의 천전이요. 부름을 들으소서. 소마영씨! 상황은 들었어! 그래서 우리 아라타키 최강 무쌍놀이 제작팀이 지원하러 왔다고! 역시 우리, 우리 아라타키파가 나서야죠! 저 시끄러운 녀석들은 일단 무시해주세요. 다만 놀이 설계자 자격증이라면 저한테 있어요. 다들 미안해. 놀이 제작에만 집중하느라 킨카쿠, 긴카쿠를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어. 대단한 너구리 욕에 효우생도 몰랐다는! 여행자 페이몬, 신경 쓰지 마. 정 미안하면 외눈 동자승이랑 애들의 유지를 잘 이어받아 멋진 놀이를 완성해 줘. 형님, 멋진 대사긴 한데 유지라는 단어는 그럴 때 쓰는 게 아니에요. 에, 이 그냥 남겨진 소원이라는 말 아니었어? 괜찮아. 대체 어디서 배워온 거야? 김뿌론이 바보다. 놀이 만들 수 있나? <laughs> 알겠어. 아이들의 의지는 내가 이어받을게. 그러고 보니 진짜 외눈동자승이랑 애들은 어디 있어? 그리고 테츠노스케는? 기절한 외눈동자승이랑 아이들은 테츠노스케가 보금자리에서 보호하고 있었대. 악몽의 파편에 영향을 받긴 했지만 착한 본성은 그대로였던 거지. 테츠노스케 일행은 혼란을 일으킨 벌로 의식 준비를 돕고 있어 밤샘 야근을 제대로 체험해봐야 한다 나 <laughs> 네가 문제의 원인을 해결하면 모두를 불러올 생각이야. 외눈 동자승 여우 욕의 가파 그리고 킨카쿠 킨카쿠 테츠노스케까지 다 함께 통쾌하게 아키츠 하르파스톰을 즐겨보자. 흠. 최종 보스 펑펑 대마왕은 역시 내 모습을 사용하는 게 좋겠지? 이뿔 좀 봐, 얼마나 멋져! 형님, 최고! 으이, 어째 수준이 킹카코, 긴카코, 테츠노스케랑 다를 게 없는 것 같아 토마씨, 혹시 말하기 곤란하신 얘기가 있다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제가 처리해버릴 테니 <laughs> 괜찮아요. 펑펑 대마왕이 하르파스툼에 맞아 패배하는 결과만 이토 씨가 받아들이신다면요. 이 퍼즐은 이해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조정하면 전달이 더잘될것 같은데. 저, 정말이네. 전혀 생각도 못했어. 역시 아야카야 데리오길 잘했어. 워낙 틀이 잘 잡혀 있어서. 의견 드리기도 쉬웠던 거예요. 아, 여긴 언제? 방금 전에! 히히, 금방 적응하는구나! 혹시 전부터 놀이를 만들고 싶었던 거 아니야? 그걸 기억하고 계셨군요. 오빠가 저쪽 일은 문제없다고 해서 그래서 요이미야에게 일손이 부족한지 물어봤어요. 다행히 폐를 끼치진 않은 것 같네요. 폐라니, 무슨 소리야? 안 그래도 막힌 삶이었는데 네가 와줘서 다행이었지. 막혔다는 건 놀이를 못 만든다는 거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어떻게든 만들면 된 거겠지. 여행자님, 궁사님께 들었어요. 악몽의 파편을 상대하는 건 굉장히 위험해서 다른 사람들은 밖에서 지원하는 게 고작이라고요. 최선을 다해 여행자님이 무사하길 기도할게요. 꼭몸 조심하세요. 좋아. 여행자가 가장 어려운 일을 맡았으니 우리도 더 힘을 내야지. 네. 사유, 어젯밤은 잘 잤어? 더 쉴래? 음, 이번 한 번이라면 조금 힘내도 히 크는데 문제 없을 거야. 너구리 요괴, 힘내라, 낭. 정토를 시작하기 전엔 마음을 가라앉히는 게 좋아. 해결 못한 일이 있으면 마무리하고 와. 일심 음. 정토를 떠난 후로 이럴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아. 이나즈마 시가지에 서든 신성한 벚나무 앞에 서든 꼭 나쁜 일은 아닐 수 있어. 일심정토에 있으며 인과를 보지 못한다 해서 과거의 인과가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 그 인과는 미래의 어느 날 반드시 재림할 테지. 신이라 해도 그걸 완전히 끊을 순 없어. 그러니 보지 않고 듣지 않고 말하지 않는다 해서 진정한 고요함에 도달할 순 없는 거야. 이번에는 몽상의 일태도를 휘두르는 대신 옆에서 너를 도울게. 꿈으로 꿈을, 환각으로 환각을, 좋은 꿈으로 악몽을 덮는 이 계획의 성공 여부는 너에게 달렸어. 이번에는 홀로 그 일검을 감당할 필요 없어요. 어, 완성인가? 정말 제때 끝냈네. 끝이다. 끝났다. <laughs> 역시 우리 아라타키파야. 역시 우리 아라타키파. 어, <laughs> 뭐, 뭐야, 저건? 하지 마. 저는 계획대로 움직인다. 여행자, 준비해. 좋아. 그럼 가자. 이십 정토에서 너와 함께 싸우는 날이 오다니. 인간은 참 신기하네. 여행자, 조심해. 네 명의 천이여을 들으소서! 사바로잡경를 신의 위을전자 신의 힘을 허락할게. 내가 너를 지켜줄게. 적의 공세가 무너졌어. 몰아붙여. <laughs> 네 명의 천존이여, 부름을 들으소서. 하공의 화상으로 진심을 숨기리니 경외를 담아 신의 위엄을 청하나이다. 정신 차리십시오! 미코시님! 미코시님! 괜찮으십니까? 마물에게 먹혀버리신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어떻게든 반드시 치료해! 이런 악몽은 저희도 방법이 없어요 사흘은 모두에게 잊지 못할 날들이었을 거야. 불안하기도 하고 지쳤을 수도 있지. 하지만 오늘 밤은 모두 지난 일을 잊고 가장 즐거운 놀이와 가장 순수한 기쁨을 만끽하길 바래. 물론 그 전에 우리의 대표님이 최고의 놀이 주인공을 발표해야겠지. 신나다 그럼 미즈캐시 앞으로의 협력은 음~ 저는 못 먹어 꿈에서 깨고 나면 다시 얘기하도록 해요 수상팀에게는 야시로 봉행에서 준비한 상금과 황금 너구리 트로피를 쓰여야 할 거야 또한 임시로 추가된 특별상을 특별 게스트가. 수여하기로 할게. 선언한다. 특별상, 최고 몰입감 상의 수상자는 공포놀이 도플갱어 그다음에 꿈을 만든 킨카쿠 킨카쿠 테츠노스케 그렇게 된 거였구나. 진짜 귀신이라도 만난 줄 알았는데 공포놀이였어. 이야, 몰입감 최고네! 너구리 요괴는 대단하구나! 이러면 사람들도 더는 요괴의 장난을 두려워하지 않겠죠. 궁사님과 슈구님은 요괴들도 더는 인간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라셔 나루카미의 이름으로 이 상을 수여하며, 인간이 너희의 평온을 함부로 방해하지 않을 것을 약속한다. 슈구님은 좋은 사람이야! 슈구님은 좋은 사람! <laughs> 막부에서 조사팀을 파견한 건 처음부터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였어. 그리고 세상은 넓으니까 인간과 요괴가 함께 살 공간쯤은 있겠지?